안녕하세요, 은홍입니다. 오늘은 5월 12일 금요일이에요. 금요일. 시간은 8시 반 정도 됐고요. 저는 지금 어디일까요? <laughs> 여기는 수락산역이에요. 수락산역이고 요콜을 잡았어요. 잡고 이제 부랴부랴 오면서 이제 고객님한테 전화를 드렸는데 지금 안 가신다고 그래가지고 뺐고요. 오늘은 여기 수락산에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호평동 <laughs> 호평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대기 꽤 오래 했죠. 거의 1시간 정도 대기했고요. 호평동 가는 콜 잡았네요. 네, 호평동 가서 이어갈게요. 호평동 왔습니다. 네, 처음에 출발하는데 고객님이 뭐 길은 편한 길로 알아서 가주시는데 좀 천천히 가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달리지 말고. <laughs> 그래가지고 좀 천천히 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거기 이제 신경춘로, 네, 그쪽으로 왔어요. 오는데 공사라는 거예요. 도로 공사를. 그래서 거기서 한 10분은 잡아먹은 것 같아요. <laughs> 거기가 이제 2차선 도로인데 차로 하나가 이제 막혀져 있으니까 좀 많이 지연이 되죠. 지체가 됐죠. 그래가지고 시간 좀 걸렸고 아파트 단지 빠져나오면서 콜을 잡았어요. <laughs> 출지 가고 있고요. 콜 보여드릴게요. 네, 요 콜입니다. 호평동에서 진관동, 은평구죠. 진관동 가는 콜 잡았어요. <laughs> 착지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오자마자 준 콜이고 바로 이제 호평동을 빠져나가는 콜이라 잡았습니다. 로지랑 콜마너, 아이콘 계획 있으신 분들은 010-4257-5600 전화 주셔서 이것저것 물어보시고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광고였고요. 저는 진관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출지 걸어가고 있고요. 간단하게 좀 평내 호평 이쪽 호평동 말씀을 좀 드리면 이 평내 호평 앞에가 먹자예요. 네, 이쪽에서 계시면은 콜 피크타임에는 괜찮은데 새벽에는 좀 위험해요 사실. 그리고 여기 공용주차장 있어요. 여기서도 이제 콜 많이 뜨는 편이에요. 네, 이쪽에 차를 많이 주차하시기 때문에 이쪽에도 이렇게 먹자가 있고요. 네, 진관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네, 진관동 왔습니다. 네, 일행분이 좀 천천히 가달라고 하셔가지고 또 천천히 왔어요. <laughs> 또 일행분이 바로 좀만 가면은 그 지축동 있잖아요. 그쪽이셔가지고 살짝 경유해 드리고, 내려드리고 왔네요. 이제 버스 타고 여기서 이제 구파발역, 구파발? 연신내? 그쪽으로 나가서 3호선을 타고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laughs> 금요일 콜이 좀 늦게 터지긴 하죠. 예, 오늘 지금 이쪽 다니고 있는데 호평동을 갔다가 진관동, 예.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여기고요. 버스 탔어요. 네, 버스 타고 구서발역, 네, 구서발역이네요. 구서발역, 구서발역. 오, 뭐야 이거? 구파발역. 마침 잘 됐네요. 구파발역. 예. <laughs> 예, 구파발역 지금 콜 잡았고요. 동춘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네, 동춘동 왔고요. 예, 이 콜도 좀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예, 고객님 이제 통화하고 만나러 가는데 갑자기 콜 취소가 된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께 다시 연락드렸더니 실수로 취소한 거라고 빨리 오라고 하셔가지고 고객님 만나가지고 이 콜을 살리려면은 콜센터에 전화해가지고 고객님과 만나서 고객님 동의하에 콜을 살려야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래저래 시간이 좀 걸렸고 콜 살려서 제 운행권으로 해서 이제 오는데 또 경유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프리미엄 콜 같은 경우는 경유가 있으면 운행 완료하고 경유 있음 체크해가지고 완료하면은 이제 자동으로 이제 금액이 측정이 계산돼가지고 이제 올라가는데, 요거는 제 운행권이어가지고 경유 있음 그게 체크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란이 안 나와요. 그래서 콜센터에 전화해가지고 고객님과 협의된 내용 5,000원 추가하기로 했거든요. 학익동 갔다 와가지고 뭐 그렇게 멀진 않죠. 그래서 5,000원 추가하기로 해가지고 콜센터에서 이제 고객님 확인해가지고 진행해주기로 했습니다. 여기 실수로 취소를 하셨더니 좀 절차가 좀 번거롭더라고요. 이래저래. 예, 콜센터에 전화해서 다시 또 살려야 되고, 예, 뭐 경유 있음 버튼도 없고 <laughs> 또 하나 배웠습니다. 이렇게. 예. 여기 동춘동인데, 그래서 콜센터랑 전화하느라고 원천동 간 거 39,400포인트인가를 놓쳤어요. 예. <laughs> 잡을 수가 없죠. 일단 이 운행권에 대해서 좀 해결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요게 이제 프리미엄 콜이니까 점수가 200점이 쌓이잖아요. 그 레드 퍼플 그 등급. 근데 결제도 바로 안 되고 점수도 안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물어보니까 이제 결제 완료가 이제 뭐 1시간 안에 될 거다. 결제가 됨과 동시에 포인트도 올라갈 거다. 그러니까 그 점수도 올라갈 거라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좀 전에 올라갔습니다. 예, 상담사분이 말씀한 대로 지금 그 점수도 오르고, 예, 그 포인트도 들어왔어요. 결제 금액. 그 이제 5,000원 추가된 거는 이제 고객님 확인해가지고 추후에 추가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연수구청 쪽으로 좀 가서 콜 대기해 보려고 해요. 예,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연수구청 쪽으로 천천히 좀 걸어가고 있습니다. 빈콜들은 좀 뜨고 있고요. 원천동 좀 아쉽긴 하네요. 예. <laughs> 대기 좀 해보겠습니다. 예, 대기하다가요, 콜 잡았습니다. 요즘에 제가 좀 자주 가는 곳이 있죠. 예, 콜 보여드릴게요.
네, 운양동, 김포죠, 김포. 예. <laughs> 저 요즘 김포 자주 가잖아요. 예, 김포 운양동 가는 콜 잡았고요. 예, 운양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운양동 왔습니다. 근데 운양역에서 좀 많이 멀어요. 그래서 뭐 운양역을 꼭 지금 갈 필요가 없죠. 어차피 지하철도 끊겼고. 보니까 저는 구례로 좀 가고 싶은데, 예, 구례 쪽 가는 버스는 이제 이음버스가 있는데 오려면 아직 한참 멀었어요. 뭐 1시간 반 넘게 남아가지고. 그래서 여기서는 장기역 쪽으로, 예, 장기역 쪽으로 좀 가보려고 합니다. 장기역 인근도 콜이 뜨죠. 예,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예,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걸어가고 있습니다. 장기역 쪽으로. 뭐 그렇게 멀진 않아요. 예, 도보로 한 1.5km 정도 남았는데 뭐 가다가 킥보드를 타도 되고요. 장기역 인근에도 이렇게 먹자가 있어가지고 콜이 뜹니다. 근데 아무래도 구례 쪽이 콜이 더 많긴 한데, 일단 장기역이 가깝기 때문에, 예, 장기역 쪽에서 대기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네, 장기역 쪽으로 걸어가고 있고요. 물론 이제 여기서 셔틀 타고 발산 쪽으로 나갈 수도 있죠. 근데 오늘 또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이니까 뭐라도 뜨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장기역 인근에서 한번 콜 대기를 해볼게요. 아, 요 버스가 있었네요. 구례역 가는 버스였는데 <laughs> 아이고, 끊긴 줄 알고 방금 제 옆을 지나갔습니다. 아, 구례역이 낫긴 하죠. 예. 장기역에서 대기해 볼게요. 네, 대기 좀 하고 있었습니다. 예, 대기하다가 콜이 좀 없고 조용해가지고 이동을 해야 하나, 그래도 한번 버텨보자, 있어보자 하다가 콜 잡았어요. 보여드릴게요. 네, 신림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출지가 조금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킥보드 타고, 네, 가야 될 것 같고요. 신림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신림동 왔습니다. 예. 여기 신림동 이제 왔는데 크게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조금 이동하면은 이제 구로 디지털 단지 역이에요. 오늘 금요일이다 보니까 아마 구로 디지털 단지나 대림 쪽, 대림역 쪽, 그쪽 가면은 콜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하나의 선택은 <laughs> 이쪽에 M버스가 다녀요. 그래서 이 M버스가 좀 시간이 좀 오래 기다려야 되면은 제가 구로 디지털 단지 쪽으로 좀 가서 콜 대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버스가 얼마 안 남았어요. 오는 시간이. 이 버스를 타고 강남으로 좀 안전빵으로, 네, 가겠습니다. 지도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신림동이고 N61번 버스가 이제 3분 남았어요. 제가 지금 여기 있는데 버스를 타면 이제 신림역 지나서 공천역, 서울대 입구역 쭉 해가지고 이렇게 강남으로 들어가죠. 강남 오늘 또 금요일이니까 강남에서 콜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버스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도마교동은 <laughs> 군포인데, 도마교동은 빡셉니다. 예. 여기 지금 구로디지털 단지도 가깝긴 한데, 예, 안전빵으로 강남으로 갈게요.
잠시 후 N61번 버스가 도착합니다.
버스 타고 강남 쪽 가다가요, 내렸습니다. 예. 여기 신림 쪽 오니까 콜이 꽤 뜨더라고요. 이쪽에 또 나이트도 하나 있고, 그렇죠. 그랑프리 나이트가 하나 있죠. 그래서 뭐 콜들이 뭐 105 가는 거 35,000원도 뜨고 뭐 몇 개 떴는데, 또 제가 또 좋아하는 착지, 예, 근데 시간이 지금 콜이 없을 시간이긴 해요. 그래도 좀 좋아하는 착지가 나와가지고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예, 광교 2동, 예, 광교 가는 콜을 잡았어요. <laughs> 예, 광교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광교 2동 왔습니다. 이제 주차해드리고 아파트 단지 빠져나오는데 또 인근에서 콜이 울려서 잡았어요. 예, 저는 여기서 첫 차를 기다려야 되나 아니면은 뭐 택트에서 인계동이나 강남을 가야 되나 막 좀 고민을 했거든요, 오면서. 근데 인계동에도 지금 콜이 살아 있어요. 보니까 콜들 좀 울리고 있던데 다행히 인근에서 콜 잡아가지고 출지 가고 있습니다. 콜 보여드릴게요. 예, 부천 괴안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괴안동 가면은 또 1호선 전철역이 그렇게 멀지 않더라고요. 예, 역곡역이었나? 예, 괴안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해가 서서히 뜨고 있네요. 예. 여기 지금 이제 괴안동 왔고요. 역곡역까지 이제 버스 타고 금방 가거든요. 금방 버스 오는데 버스는 떴어요 벌써. 예. 버스 타고 가면은 1호선 소요산행 <laughs> 예, 소요산행 첫 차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버스 정류장 가고 있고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저는 지금 여기 범안동 행정복지센터 있는 쪽에 있고요. 지금 소요산행 22분 남았죠. 예, 22분.
요 전철을 타면 되고, 지금 버스 1분 오네요. 이제 요거 버스 역곡역을 가요. 이렇게 예, 역곡역을 갑니다. 이 버스를 타고 역곡역 가서 1호선 타고 복귀하겠습니다. 예, 차계부 정리하고 마감할게요. 마감하겠습니다. 예, 오늘 총 7콜 탔고요. 순이익 24만 7천원. 예, 집에 가면 이제 차비 좀 빠지니까 뭐 한 24만 5천원 정도 했네요. 예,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laughs> 동네에서 시작해가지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탔네요. 오늘 주말, 이제 오늘 토요일인데 주말 잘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